안녕, 아저씨. 안녕.
야, 너 때문에 놀랬잖아. 아이, 하마터면 쌀 뻔했네.
이름이 뭐예요?
아, 랄프. 주먹하고 랄프.
아저씨 여기 사는 거 아니죠?
맞아. 그게 길에 사실 난 말이야, 여기 살진 않아. 일하느라고 온 거야.
무슨 일이요?
그냥 사탕나무 다듬는 일이야. 좀 물러서 있을래? 실은 우리가 작업하는 동안은 여기 있으면 캔디나무 작업팀.
우리라뇨? 다들 어디 있는데요?
아, 오늘은 나만 왔어.
근데 팀이라서 우리라고 한 거예요?
그럼 잘 안 해.
아저씨, 따돌이 맞죠?
틀렸어. 난 떠돌이 아니야. 나 지금 바쁘거든. 그러니까 이만 너는 집에 돌아가.
뭐라고요? 못 들었어요. 입냄새가 고약해서 귀가 멍해졌어.
좋은 말로 할 때 들어.
좋은 말로 할 때 들어. 따라하지 마라.
좋아.
좋아. 버릇이 없어서 너랑 더 이상 얘기 안 할 거야. 아, 만일 나라면 그 가지 안 잡을 텐데요.
작업팀에서 나와서 다 알아.
두 줄짜린데? 두 줄짜린 부러져요. 그것도 몰라. 왜 아저씨는 소리 징그럽게 커요?
아, 글쎄다. 넌 왜 귀찮고 짜증나게 구니?
넌 왜 귀찮고 짜증나게. 어머나 세상에, 황금동전이잖아.
꿈도 꾸지 마라. 저건 내 거야.
이기면 갖기.
야야야야야, 내가 왜 시합을 해야 돼? 그 동전 내 건데.
두 줄짜리.
이리 와.
이겼다.
얼른.
와! 두 줄인데. 고마워요.
야, 잠깐, 제발 나랑 얘기 좀 하자. 어? 좋아, 다 말할게. 나 사탕나무 작업팀 아니야.
애한테 거짓말을? 창피하지도 않나.
아니, 메달은 거짓말 아니야. 그건 내 메달이야. 그래서 나무에 올라왔던 거야. 그건 내 거야. 내겐 소중한 거야. 내 팔자를 고칠 수 있는 티켓이란 말이야.
네, 이제는 나한테도 그렇죠.
뭐지?
잘 가요, 떠돌이.
이리 와! 널 찾아낼 거야. 꼭 찾을 거라고.
두 줄짜리.
예, 갑자기 이쪽에서 나타나선 연예인처럼 설치더니 느닷없이 저 귀여운 게임 속으로 미친 듯이 들어가더라고요.
슈가러쉬. 사이버그들이 저 게임을 송골매가 닭 잡아먹는 것보다 더 빨리 집어삼킬 거야.
지금 뭐라고 그랬죠?
귀가 먹었어? 우주선에 사이버그가 있단 말이야. 사이버그가 무엇인지 알기나 해?
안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.
사이버그는 바이러스 같은 거야. 게임 속에 있다는 것도 몰라. 저들이 하는 건 먹고 죽이고 번식하는 거야. 저들을 막을 빛이 없으면 슈가러쉬를 다 먹어버릴 거야. 그런 다음 멈추겠지?
네.
틀렸어. 바이러스는 절대로 멈추지 않아. 저 사이버그들이 슈가러쉬를 삼키면 다른 게임으로 침입을 할 것이고, 그럼 이 오락실은 완전히 초토화돼서 껍데기만 남게 될 거야. 허헛! 내 장비 줘.